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2017년 1월에 출고된 2017년식 기아 올뉴K7 2.4 리미티드 에디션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84,695km, 이제 가장 높은 등급 차량이죠. 옵션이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. 우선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. 2017년 1월 12일 출고 2017년식 주행거리 84,695km, 성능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차량을 구매하시고 나서 한 달에 2,000km 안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메리츠화재를 통해서 AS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보시면 단순 수리 있으면 사고 있으면서 본넷, 운전석 앞펜다, 앞판넬 이렇게 교환이 됐고 앞 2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. 이제 엔진룸까지 먹은 사고는 아니고 뭐 아주 큰 사고까지는 아닙니다. 그냥 적당한 사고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엔진룸까지 먹은 사고는 아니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누수 없고 다른 부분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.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측면 사진, 전방 센서, 좌우안개 등 장착되어 있고요. 이제 휠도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의 휠로 되어 있습니다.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전면 사진, 후면 사진, 주행거리 84,698km, 연식 대비해서 진짜 적게 탄 차량이고요. 조수석 전동 시트, 바닥은 코일 매트 이쁘게 장착을 해놨네요. 운전석도 전동 시트, 파노라마 선루프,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 크루즈 컨트롤, 그리고 전자 파킹, 운전석, 조수석 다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제 뒷면, 이제 맨 뒷열이죠. 이제 트렁크 위쪽 뒷좌석 뒤에 전동 커튼, 오토 홀드 기능, 열선 핸들 기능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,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전동 트렁크까지. 옵션은 진짜 너무 좋습니다. 휠에는 여기 살짝 기스가 있어 보이는데 연식 대비해서 이 정도면 진짜 깨끗한 편이고요. 타이어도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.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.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2017년 1월에 출고된 2017년식 기아 올뉴K7 2.4 리미티드 에디션 84,695km 탄 차량입니다. 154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